안녕하세요. 저는 여름에 태어난 27살 조연수입니다. 저는 아직 학생이고요. 몸집은 좀 작지만 마음이나 꿈만큼은 넓고 깊고 푸르게 가지고 싶은 사람입니다. 저에게 행복이란 가족? 가족한테 느끼는 편안함인 것 같아요. 나에게 성장이란 어제보다 조금 더 넓어지는 것? 자유는 저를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. 사실 행복했던 일, 불행했던 일 이런 거를 꼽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고, 그래도 굳이 굳이 생각을 해보자면 행복한 건 뭔가 주위 소중한 사람이랑 편안한 시간을 보낼 때? <laughs> 힘들었던 순간은 뭔가 이해받지 못하는 기분이 들 때? <laughs> 그렇게 크게 <laughs> 생각이 안 나요. 저는 지금 꿈을 향해서 달리고 있고요. 제 한 몫을 하는 사회인이 되고 싶은 그런 목표를 <laughs> 가지고 꿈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또 제가 잘하고 즐길 수 있는 일을 통해서 사람들한테 행복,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 공부를 조금 해보고 있어요. 저는 서핑을 꼭 배워보고 싶은데 사실 수영은 되게 오래 해서 어느 정도 할 줄 아는데 수영장이 아니라 뭔가 바다나 강 같은 데 가면 좀 무섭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두려움을 좀 이겨내고 서핑을 한번 배워보고 싶습니다. 10년 전에 제가 바라던 제 모습이 뭔지 기억도 잘 안 나는데 되게 17살의 저는 27살의 저가 되게 어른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<laughs> 그렇지는 않으니까 그때 바랬던 제 모습은 아닐 것 같아요. <laughs> 질투하는 사람은 사실 그런 감정을 크게 느끼는 편은 아니에요. 뭔가 저보다 좀 더 많이 알고 한 사람 있으면 친해지고 싶고 막 배우고 싶고 그렇지 질투를 하진 않는 것 같아요. 질투면 오히려 뭔가 좋아하는 사람 주위 이성? <laughs> 하루가 25시간이 되면 사실 오늘이 25시간이면 잠을 잘 것 같은데 계속 그렇게 한 시간이 주어지면 잠으로 때우기엔 너무 아까울 것 같고 운동을 하거나 그림을 그릴 것 같아요.
근데 되게 지금 하고 싶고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건 것 같기는 하네요. 운동은 24시간이어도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현재 제가 가장 즐기는 것은 여행이랑 도전하는 거? 뭔가 둘 다 전에는 조금 두려워하던 일들이었던 것 같아요. 이유 없이 좀 무서워하던 것들? 뭔가 낯선 곳에 여행하는 것도 그렇고 결과를 모르는 일에 도전하는 것도 그렇고 전에는 조금 두려워했었던 것들인데 지금은 많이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. 여행을 가면 뭔가 제 모습 그대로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여행 가는 것도 되게 즐겁고 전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막상 주저했던 기억들이 있어서 지금은 기회가 되면 어떻게든 도전을 해보는 것 같아요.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것도 기회가 될 때 해봐야지 하고 지원을 한 거였어요. 저는 절대 모르고 살래요. <laughs> 저는 알면 불안해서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힐 것 같아요. 저는 무조건 죽는 날 모르고 살기. <laughs> 어떤 사람으로 기억된다는 건 저를 기억해주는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제가 그 사람한테 되게 많은 사랑을 줬던 사람으로 기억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뭔가 힘든 일들이 있을 때 저라는 사람에 대한 기억이 좀 작은 위로 정도라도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사람한테 되게 많은 사랑을 줬던 사람으로 기억되면 좋겠습니다. 무덤 묘비에 쓰여지면 좋겠는 말도 좀 비슷한데 아낌없이 사랑하다 간 연수? <laughs> 묘비에 이름은 있었으면 좋겠어요. 지나가면서 아, 연수라는 사람이 있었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게. <laughs> 최근에는 사실 부정적인 감정은 별로 못 느껴요. 요즘 되게 긍정적인 감정만 훨씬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긍정적인 감정을. 근데 그래도 막 굳이 굳이 생각을 해보자면 이해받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불안함이라던가 실패할 것 같은 불안함? 근데 사실 둘 다 많이 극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, 요즘은. 그래서 크게 부정적이게 느끼는 감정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타인에게 아이 같은 순수함을 가진 사람으로 보이면 좋겠어요. 아이들이랑 있으면 그 순수함에 같이 행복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그런 감정을 전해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서 제가 그렇게 아이같이 순수한 모습을 가진 사람으로 보였으면 좋겠어요.
저는 돌아가서 살래요. <laughs> 5년 전으로 돌아가면 지금보다는 좀 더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차라리 5년 후로 가는 것보단 5년 전으로 갈래요. 저는 어렸을 때 저한테 주고 싶은데 인사이드 아웃 보면 기억이 구슬로 남잖아요. 지금의 기억들을 가져다가 보여주고 싶어요. 내 힘들었던 시절에 저한테 그거 다 이겨내고 지금 이렇게 기쁨이 색깔들만 가득 찬 감정제어 본부를 가지고 있어. <laughs> 그렇게 보여주고 위로를 해주고 싶어요. 나아질 거라고. 저는 미래? 미래에 가서 그냥 잠깐 엿보고 오고 싶어요. 지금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그 일들을 그때까지도 할 수 있는지, 지금 사실 하고 싶은 일을 오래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을 하고 있어서 미래에 잠시 가서 엿보고 오고 싶어요. 잘하고 있나? 그 일 여전히 하고 있나? 한 달 뒤에 저면 개강을 했을 텐데 <laughs> 방학 시절에 이렇게 바쁘게 지내던 모습 잊지 말고 학기 중에도 틈틈이 열심히 살자. 그리고 좀 더 열심히 살자. <laughs> 뭘 많이 하자. 그리고 꼭 운동 좀 해. <laughs>